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 운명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정말 예쁜 다육이 식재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이거는 다육이만 예쁜 게 아니라 화분도 되게 예쁜 화분을 데려왔어요. 요거는 타미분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공방에서 직접 이렇게 만들어진 화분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타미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되게 센치랑 이런 게 굉장히 그 베란다에서 쓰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그때 찜할 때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 뒤에 이쁜 분들이 너무 많았었는데 이걸 찜을 못하고 그냥 서둘러서 앞에 나온 두 개만 얼른 <laughs> 찜을 했답니다. 네, 요렇게 한번 심어 볼 건데요. 지금 오늘 보여드릴 어, 식재해볼 어, 다육이는 파나메라라는 아이예요. 예전에 고향에서 우리 꽃동, 꽃나래 다육? 어, 거기에서 이게 어, 파나메라를 구매를 했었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예뻐졌어요. 여러분, 요즘에 노랑풍선 또는 파나메라 퍼렁퍼렁한 거 많이 나오죠? 근데 이렇게 이뻐집니다. 이렇게 짭뚱해지고 색깔이 이렇게 끝입장에 굉장히 예쁘게 들어와요. 그리고 뒷잎도 보시면은 이렇게 어, 여인의 그 틴트 바른 입술처럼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있어요. 그쵸? 근데 이거를 갖다 왜 분을 옮겨 보려고 하냐면 뭐 화분이 못생겨서 그러냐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지금 이렇게 보면 목대가 지금 많이 노출이 돼 있어 가지고 이게 실제로 이렇게 봤을 때 이게 아주 아름다운 수형 어, <laughs> 모양 이런 건 아니어 가지고 식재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요즘에 파나메라 또는 노랑풍선으로 불리는 이 다육 한번 식재해 볼게요. 자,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자, 아이고야, 이건 잎꽂이 해야 되겠어요. <laughs> 자, 아이고. 옆에 지금 흙 트레이에다가 지금 버리고 있습니다. 영차. <coughs> 지금 저는 이렇게 <laughs> 어, 그걸 뭐라 그러지? 저는 산야초를 많이 사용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산야초가 많이 있고 지금 뿌리 서클링 현상이 이렇게 일어났죠. 굉장히 어, 빡빡하게 살고 있었네요. 자, 털어왔습니다. 지금 이제 깔망 한번 깔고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어떻게 너무 이쁘네. 와, 큰일 났네. 너무 이쁜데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자, 두 개, 세 개. 응. 오, 다 쏟아진다. <laughs> 자, 자, 네, 이렇게 어, 흙이 자꾸 흘러가지고 밑에 어, 흙을 갖고 왔어요. 아예 흙통을. 자, 어, 어떡해요. 진짜 꽃같이 너무 예뻐요. 처음에 이 아이 심을 때 이 정도로 묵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 집에 있으면서 이제 여름을 아주 잘 났어요. 여름에 힘들어하지 않고 어, 잘 났어요. 파나메라가 제 것이 이제 묵은 아이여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어, 제가 어, 느꼈던 파나메라는 여름에 어, 힘들어하지 않았던 다육으로 기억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와, 씨, 이쁘다. 와, 이쁘다. 여러분 이쁘죠? 이게 파나메라입니다. 어, 퍼렁퍼렁한 아이들 이제 요렇게 예쁘게 달궈지고 짝둥해지고 색깔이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올 거예요. 음, 자, 이제 마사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오쿠야 위에도 조금 넣어볼까? 자, 이렇게. 자, 자, 자. 어떡해? 너무 예뻐요. 자, 어떡해요? 너무 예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심었습니다. 정말 예쁘죠? 지금 요게 이제 타미분이에요. 타미분이 지금 이게 어떤 꽃인지 모르겠는데 들꽃 같죠? 근데 호랑나비가 이렇게 앉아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호랑나비가 또 굉장히 고혹적으로 어, 예쁘잖아요. 전통스러운 문양에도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예쁘게 심어봤습니다. 정말 그 어, 종이컵보다는 조금 더 큰 사이즈긴 한데 이게 한 손에 이렇게 딱 들어오면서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 아이가 이제 살짝 노랑노랑해지면서 더 이뻐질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어, 아직 최대 그 외모, 미모가 나오진 않은 것 같고, 이제 봄 되면요, 이제 노랑노랑해지면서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이쁘죠? 아, 이게 이쁘단 말밖에 이게 표현이 안 되네요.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여러분도 이렇게 예쁜 어, 파나메라 한번 키워보세요. 자, 오늘 이렇게 식재 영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